아, 모든 그리스도인은 마음속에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가 응답되는 거예요. 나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었으면, 그래서 모든 성도들은 기도 응답의 소망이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살펴보면 그것이 그리스도인들만의 소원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소망이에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뭐 이런 말도 사실은 다 기도와 연관되어 있는 것들이죠. 우리나라 산에 가면 산마다 어쨌든 누구에겐가 기도하는 사람들이 기도하러 올라왔다 간 흔적들을 볼 수가 있어요. 바닷가에 가면은 바닷가 돌 틈에 누구에게든지 기도하러 왔다 간 사람들의 흔적이 있습니다. 들로 나가면 들에 큰 나무, 삼백 년, 사백 년, 오백 년 된 나무가 있으면 그 나무에는 반드시 누군가 기도하고 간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참 막연한 거예요. 막연한 어떤 존재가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었으면 하는 막연한 기대 속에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확실한 약속을 받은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하기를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이 바로 이것을 확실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세상에 이것보다 더 놀랍고 이것보다 더 확실한 약속이 있을까? 내 기도가 응답된다. 그리고 무엇이든지 응답된다라고 하는 이 말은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기도가 만능키가 된다는 이야기인데, 기도가 만능키가 된다는 이 약속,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하셨고 하나님께서 이 약속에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와 같은 기도의 약속을 주셨을까? 왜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너무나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너무나 놀라운 이야기인데 제가 어떤 책을 보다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은 방법을 찾지 않으시고 사람을 찾으신다. 한번 따라 하십시오. 하나님은 방법을 찾지 않으시고 사람을 찾으신다. 그 말을 읽는 순간 머릿속에 꽝 하고 와서 부딪힌 게 있어요. 아! 하나님은 방법을 찾을 필요가 없는 분이시구나. 세상의 방법은 인간만 찾는 거예요. 인간은 어떻게 하면 이게 될까? 좋은 방법이 없을까? 뭐 이거 인간이 찾는 거예요. 왜? 인간은 제한적인 존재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인간은 법칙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원리 원칙에 따라서 살아가고 있어요. 이 세상에는 세상의 원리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런 것들을 잘 이용을 할 수 있을까? 이게 방법입니다. 인간은 방법을 찾아요. 방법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뭔 좋은 방도가 없을까? 무슨 방법이 없나? 인간은 맨날 이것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방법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면 되는 분이에요. 믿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하게 하실 때 우리에게 너는 좋은 방법을 찾아서 그 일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셔요. 그냥 하나님은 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하나님께 그렇게 묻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좋은 방법이 없습니까? 좋은 길이 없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그렇게 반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 대해서 좋은 방법이 있다, 내가 너에게 좋은 방법을 가르쳐 주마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셔요. 성경을 읽으면 인생의 성공자들은 좋은 방법을 하나님께 받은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방법을 받아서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찾고 구함으로 그들은 성공하는 것이었어요. 성경은 바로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할 사람들에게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사야서 육십오 장에서도 본 것처럼 하나님이 무엇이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어요? 사람이 없는 것을, 사람이 없는 것을, 좋은 방법이 없는 것을 이상히 여긴 게 아닙니다. 사람이 없는 것을 이상히 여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고 계셔요. 하나님은 헌신자를 찾고 계셔요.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인간은 방법에 매입니다. 인간은 수단을 찾습니다. 인간은 좋은 길이 어디에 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무슨 좋은 묘수가 없는가, 이런 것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방법을 창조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인간이 구하는 그 모든 방법을 창조하신 분이셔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 일을 행할 방도는 하나님께로부터 당연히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방법을 구하는 분이 아니라 사람을 구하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은 바로 이 일을 전제해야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너무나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약속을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사람을 찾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전심으로 이 약속을 듣고 이 약속을 믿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올 때에, 인자가 올 때에 무엇을 볼 수 있겠느냐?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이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이것을 또 성경은 다른 말로 믿는 자를 찾을 수 있겠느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믿는 자를 찾고 계셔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까? 하나님은 이 약속을 믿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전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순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행하실 줄을 분명하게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의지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사람을 주님께서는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말씀대로 기도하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면 그 약속을 믿어야 하고, 그 약속을 믿었다면 약속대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되지 아니하고 단지 이 성경 말씀만을 마음속에 기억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기도는 응답받아야 기도가 진정으로 영광스럽게 되는 거예요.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만큼 허망한 것이 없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도 응답이란 어떤 이기적인 것, 아니면은 하나님과 거래하는 뭐 이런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것은 고급한 기도의 의미가 아니다. 진짜 기도의 고상한 의미는 하나님과의 영적 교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과의 영적 교통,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신령한 은사를 받는 것, 이것이 기도의 참된 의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성경을 보면 그것이 기도에서 의미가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영적 교통도 맞고요. 또 기도를 통해 신령한 은사를 받는 것도 맞아요. 그러나 응답이 없다면 그것 또한 아무것도 아닙니다. 응답이 있어야 돼요. 기도 응답을 저급한 것으로 생각하는 어떤 역사적인 전통이 있습니다. 수도원 제도 속에서는 기도 응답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냥 기도하는 행위 자체가 중요했고, 기도하는 그 행위 속에서 뭔가 신비 체험하는 그런 것들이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미국에서부터 우리나라로 들어온 이 기도 운동 가운데에는 기도 응답을 목표로 하지 아니하고 신비 체험을 목표로 하는 이런 일들도 있습니다.
생활에 여유가 있고 아쉬움이 없는 사람들이야 그런 얘기하면 좋아할 것이지만, 수도원에 있으면서 더 이상 세상에 대하여 아무런 욕망도 안 가지고 포기했다는 사람들은 그것을 추구할 수 있겠지만, 이 세상에서 이런 여러 가지 삶 속에서 시달리고 있는 우리들의 경우에는 기도 응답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과의 신령한 교제, 또한 신령한 은사, 이 모든 것들이 기도 속에서 우리에게 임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것이 기도의 목적 중에 하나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응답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이 약속을 과소평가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을 과소평가해서 하나님, 무엇이든지 기도하여 응답받는 것은 이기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구하지 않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아하스 왕이 그랬어요. 북쪽의 이스라엘과 아람 나라가 연합해서 쳐들어올 것이다 소문 때문에 왕과 백성들이 두려움으로 마음이 녹아내렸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라 그랬더니 이 왕이 징조를 구하지 않겠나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응답을 기대하지 않는 기도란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응답을 약속하셨고 그 사실을 믿는 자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하셔요. 아니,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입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저는 여기에 이 말씀을 가지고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학생 시절에 우리 학생, 우리 동창이 어느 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기도하면 다 응답되냐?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야, 그러면은 지금 기도해서 이 자리에 잔치상을 크게 한 상 차려달라고 한번 해봐라 그러더라고요. 아, 이 참 기가 죽어서 아니, 지금 잔치상을 차려달라고 기도하라고, 어? 무엇이든지 다 된다며 이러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곽 집사님, 친구가 <laughs> 곽 집사님한테 묻습니다. 어? 곽유순, 기도하면 다 응답되냐? 이렇게 묻습니다. 아멘? 예. 그러면 하나님께 지금 기도해서 이 옆에 잔치상을 차려달라고 해봐. 어떨까요? 아, 이 대답이 시원치 않았습니다. 야, 그거는 말고! 그랬습니다. 어? 야, 그거는 말고! 아니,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무엇이든지 그랬잖아요. 아, 이걸 붙들고 따져드는데, 무엇이든지 이렇게 따져드는데, 그건 말고 그랬어요. 그건 말고. 왜 그렇게밖에는 대답을 못해야 할까요? 여기서 무엇이든지라고 하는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의 원리가 있는 걸 압니다. 그 사람이 가진 권한에, 따, 권한에 따라 그 사람이 행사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다르다라고 하는 거죠. 직장 같으면은 직장에서는 직급에 따라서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재량권이 달라져요. 예전에 어떤 분이 그렇더라고. 미국 가서 이 슈퍼에서 이제 마트에서 계산을 하는데 뭔가 잘못됐어요. 따지니까 이 계산하는 사람은 끝까지 안 해주더라는 거죠. 이래가지고 매니저를 찾았대요. 그랬더니 매니저는 와가지고 착착 처리를 해주더래요. 그 왜 차이가 날까요? 요 계산대에서 계산하는 이분이 나쁜 사람일까요? 우리는 보통은 요 계산하는 사람이 나쁜 사람일 거라고 생각해. 해주면 될걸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일의 원리를 알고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이 사람은 재량권이 없어요. 자기의 재량권이라는 게 없이 자기는 정해진 원리대로만 해야 돼요. 그런데 재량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이 사람보다 위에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재량권이 주어져요. 그리고 이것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욱더 넓어지고 더욱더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회사에 막 입사한 신입사원이 할 수 있는 정도와 대표이사가 할 수 있는 정도가 달라요. 신입사원이 사인해서 할 수 있는 일과 대표이사가 사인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달라요. 대표이사가 되기까지 이 사람도 훈련을 받고 연단을 받고 그런 과정을 거쳐서 거기까지 온 거예요.
이 원리가 이해가 되시죠? 기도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하셨습니다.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럴 때에 무엇이든지는 엄청나게 위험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어린 아이에게 무엇이든지 다 주는 부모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가 칼 달라면 칼도 주고, 총 달라면 총도 주고, 독약을 달라면 독약도 줍니다. 그런 부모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위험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아이 자신에게도 위험하지만 그 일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얼마나 큰 위험을 당할까요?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아무리 사랑해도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수준은 달라요. 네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 이렇게 말은 했어요. 그러나 뭐라고요? 아이가 성숙하는 단계에 따라서 주어지는 것은 그만큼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 주님의 말씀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일까요? 내 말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하는 이 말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그 사람의 영적인 삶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과 원리들을 가지고 그 마음이 연단받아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만큼 성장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큼 마음이 성장해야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권세를 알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루기를 원하시는 그 경륜을 알고 그 아는 수준만큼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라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말하는 거잖아요. 말씀을 알고 말씀을 소중하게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순종하여 살기를 소망하되 실제로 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라고 하는 이 키를 맡겨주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어린아이가 권총을 가지면 안 되는 것처럼 어린아이가 면도칼을 가지고 함부로 찍찍 그으면 안 되는 것처럼 아이는 분별력을 가져야 하고 아이는 이 도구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라고 하는 말씀은 바로 이러한 부분이 이미 전제되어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을 싹 지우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라는 이 말만 강조하면 아까처럼 잔치상을 차려봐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예. 잔치상을 차리도록 기도해봐. 안 되지, 안 되지. 너 성경 말씀이 틀렸지, 틀렸지. 저한테 그러는데 참 이게 <laughs> 지금 막 코너에 몰렸습니다. 어? 성경 말씀이 틀렸지, 인정해, 인정해 막 이러는데, 이야, 이거 참 꼼짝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 위대한 기도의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말씀을 순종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리하면 이 사람의 삶은 참 흥미진진한 삶이 될 거예요. 이전에 그가 기도해서 응답받는 일에 대하여 모르던 삶과 그것을 알게 되고 실제로 행할 수 있게 되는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과거에 어떤 저희 아는 목사님이 어 이제 운전을, 자동차를 하나 사게 됐어요. 그 전까지는 제가 이 가면 제 차를 타고 이렇게 어디든지 같이 다녔어요. 같이 갑시다. 이제 같은 교회에 있고 하니까 뭐 제가 뭐 목사님 뭐 같이 가죠. 이러고 제 차를 타고 늘 다녔어요. 그러더니 어느 날, 아, 나도 차 한 대 사야 되겠네요. 그래갖고 이제 중고차 한 대를 샀어요. 한참 있다가 저한테 고백해요. 목사님, 이 자동차를 사고 운전을 해보니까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무슨 말씀인데 그랬더니, 전에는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버스 정류장, 지하철, 역 이 중심으로 공간을 이해를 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 간다고 하면은 지하철역 어디, 뭐 버스 정류장 어디, 꼭 요 중심으로 말을 하고 행동해야 되는 거예요. 차를 사고 보니까 지하철역, 버스 정류장하고는 상관이 없이 공간이 달라지더라 이거예요. 공간이.
이건 운전하는 사람만 이해합니다. 운전하는 사람만 이해하는 거예요. 공간이 달라져요. 그 다음에 짐을 들고 다니는 그 삶의 내용이 달라져요. 전에는 물건 하나도, 야, 이거 이 킬로그램 노트북을 사는데 이 점 오, 이 킬로그램, 아유, 무거워. 그거 하루 종일 들고 전철 타고 버스 타고 이거 얼마나 힘들어. 가방에 넣어서 이 뭐 등에 메고 다니는데 아, 힘 힘들어. 운전하는 사람은 그거 신경 안 씁니다. 갔다가 그 옆에다가 놓으면 되는 거야. 차에다가 쭉 몰고 가서 잠깐 들고 갔다가 내려와서 차에다 두는 거예요. 이게 몇백 그램이 더 무겁다 이런 거 하나도 상관이 없어요. 이해가 되세요? 예. 야, 이게 너, 이, 이 노트북이 일 킬로그램도 안 돼. 그러나 운전하는 사람은 일 킬로그램가 되었든 이 킬로그램가 되었든 하나도 상관하지 않아요. 물론 무슨 뭐 디자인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따지긴 하지만 무게가 무겁다는 것 자체는 사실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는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사는 사람의 삶은 전혀 다른 삶이 돼요. 차원이 달라지는 삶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로 인하여 여러분이 얻게 될 자유, 이로 인하여 얻게 되는 그 무한한 상상, 여러분, 이것이 엄청나게 달라지는 거예요. 왜 우리가 믿음의 상상력을 발휘하지 못하는가? 그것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는 이 약속의 세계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이 약속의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상상할 수 없습니다. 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미리 한계를 딱 정해놓는 거예요. 서대신역 사 번 출구 딱 그렇게만 정해놓고 있는 거예요. 그 앞에 있는 정류장 공간이 딱 제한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는 이 말씀의 세계, 약속의 세계가 열려있는 사람한테는 전혀 다른 세계가 펼쳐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삶을 살고 싶습니까? 그리스도인에게는 이렇게 놀라운 삶이 약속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삶을 살고 싶지 않습니까?
이 삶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자유롭게 할 것이며, 이 삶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능력 있게 할 것이며, 이 삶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흥미롭게 할 것인지. 여러분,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기도의 세계가 우리에게 열려야 됩니다. 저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모두가 할 수 있는 대로 이 기도의 세계 속으로 들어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기도의 세계 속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달라질, 달라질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이 세상을 위하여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달라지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전혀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의 세계가 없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지극히 제한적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세계가 열려있는 사람의 세계는 이 세계와는 전혀 달리 열려있는 세계가 될 것입니다. 열려있는 기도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세계 속으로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이 이 기도의 세계 속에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